여기서 일 등을 하는 사람에게는 전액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주 가겠습니다. 경주. 저랑 함께 경주에 갈.
오! 경주 간다!
예!
도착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예! 어, 깜짝이야.
깜짝아. 저 사람 뭐야?
도착했다, 나도!
<laughs> 저 사람 뭐야?
야! 아, 제가 가이드, 오늘 가이드로 그냥 대충 따라왔어요.
<laughs>
커피라도 쏠게.
예!
자, 그래서 저희가 신경주역에 도착을 해서 오늘 하루 종일 경주 여행을 할 건데, 또 우리 웃소는 또 특별하게 여행을 해야겠죠?
아, 너무 웃기다.
그쵸?
그치, 그치. 요즘 또 그 여행을 언택트하게 똑똑하게 하는 그런 문화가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 우린 차 안에서만 경주 비대면 관광하기,
오.
이야!
언택트 관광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됩니까?
근데 그러니까 일정은 없이 왔어요. <laughs> 우리가 그때 그 경북 게임 하면서 경북 전문가들한테 어딜 가면 좋을지
오.
그니까
투표를 다 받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의견을 다 받아서
거기서 보고 우리가 재밌는 거를 골라가지고 오늘 재밌게 놀면 될 것 같아.
하면 돼. 그치. 나 걱정 없어. 뭐 할지는.
그러네.
하고 싶은 대로 또 하자. 나 배고파.
아, 그래.
<laughs>
야, 일단 <laughs> 지금 딱 열두 시 반이거든.
우리 뭐 먹으러 가자.
일단 어, 점심을 먹으면서 시작을 해봅시다.
너무 배고파.
고!
고고! 아싸! 야, 우리, 우리 셋만 나오니까.
야, 여기 왜 이렇게 시원해?
이거야?
이것입니다.
오, 예! 야, 크다!
우리 들어가면 이제 못 나와?
어.
어. 아, 그러게.
<laughs> 그치. 그러게.
야! 그럼 일단 우리 어디가? 밥 먹으러 간다 했지?
우리 일단 음, 점심 먹어야지.
음. 점심 좀 알아보자. 근데 경주는 황리단길에 모든 핫한 음식점과 카페들이 다 몰려있다고 들었거든?
오.
황리단길.
자, 일단 그럼 황리단길로.
음. 원래 이런 즉흥 여행이 또 맛 아니겠어?
그지?
야, 신선하다. 뭔가 이 조합이 좀 신선한 것 같아.
그니까.
좀 신선해.
그러게. 삼자 대결도 삼자 검증도 아니고.
어. 뭐 팀 이름이라도 하나 지어야 되나?
이거 또 하면 잘하면 또 이 굿즈도 나올 수 있어.
아, 그래?
오.
한 번, 일 회로. <laughs> 아, 아니요.
반응 좋으면 뭐 나오는 거야.
우리가 계속 이런 여행, 여행 가는
여행 가는 거.
<laughs>
거를 하는 거야.
어. 다른데 제주도 편. 막 이런 거.
그니까. 좋은데?
오, 좋은다. 너무, 너무 좋은데?
<laughs> 디트와 서장 서기와 함께하는 경주.
오, 간다!
야, 이거 비밀하게 왜 그래?
카메라가 거부했어.
아, 네. 그러면은 꼬막 비빔밥 하나랑요. 육회 비빔밥 하나요.
어, 저거 스타벅스야?
어디, 어디?
저기 여기 한옥이야, 한옥.
아, 우리가 봤던 게 그거네.
어, 그렇네.
버거 이거 뭐야?
어, 오.
버거킹이랑 스타벅스랑.
자, 지금 드라이브스루 커피 매장을 발견해서 바로 들어갑니다.
자, 앞사람이 시킨 대로 따라.
아, 오케이.
갑자기?
오, 좋아, 좋아.
와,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으려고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너무 먹고 싶은데?
아, 나 라떼는 싫은데.
어, 나 라떼 싫어. 나, 나 라떼 먹으면 설사한단 말이야. <laughs> 그러면 나 차에만 못 있는데. 어, 더 필요한 거 없으세요?
내 쟤네 보고 싶어.
자, 가자!
네, 저희 <clears throat> 바로 앞에 차가 주문한 거랑 똑같이 주문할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심플 시럽 두 번에 일반 아메리카노 한 잔 이렇게 맞으세요?
네, 그리고 그 일반 아메리카노를 한 잔 더 주세요.
네, 앞쪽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심플 시럽이 뭐야?
<laughs> 시럽 그냥 일반 일반 시럽.
시, 그냥 일반 시럽이라는 거 아니야?
그 뭐지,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우리 엄마가 커피 마실 때 시럽 넣는 거 좋아하시고.
안 돼!
시럽을 두 번 넣은 것 같은데, 근데?
아! 그거 누가 먹을 거야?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빨대 드리고요. 시럽 넣은 거요.
네.
왜 거래? 달아? 달아? 짱 달아.
짱 달아?
진짜?
한 입만 먹어. 아우, 야, 이거는 근데 너무 장르가 달라진다.
아, 진짜?
경주.
자, 아까 주문한 꼬막 비빔밥, 해물파전, 육회 비빔밥 여기.
와.
그럼 우리 이거 차에서 먹어?
근데 여, 여기에서 먹긴 좀 그러니까.
이왕 온 거 조금 좋은 장소 가서 좀 먹자.
음. 그치, 그치. 그래서 우리가 그때 설문을 받았잖아, 설문.
그치, 그치, 그치.
보면은 많은 미션이랑 음.
어.
경북 가서 하고 싶은 것들.
어.
바다에서 놀기.
어, 경주.
경주 저쪽 끝으로 가면 바다 있어.
경주 바다. 그 경주도 이렇게 보면은 이 끝이잖아. 자, 그럼 일단 배고프니까 밥을 먹으러 가봅시다.
그래, 식기 전에 얼른 출발하자.
야, 바다에서 먹는다.
그냥 바다에, 경주 바다 찾아봐야겠다.
응.
아.
이야, 바다다.
우와. 우와, 바다 진짜 깨끗해.
바다 바로 앞에 있어.
우와. 이야.
와, 도착.
예, 도착.
우와!
바다다.
와!
짜잔! 아니, 야, 이렇게 좋은 데가 있어?
켜놓고 찍어야 돼. 찐텐.
대박, 이게 적당한 거리, 적, 이게 자연의 소리, 파도 소리, 이 시원한.
자, 메뉴 일 번.
오, 이것은 와, 내 이 냄새 났네.
와!
야, 이거 완전 맛있는 냄새나.
너무 이거 이거 바다랑 이렇게 있으면 너무 이쁘고.
그니까. 와.
이거 완전 광고야, 광고.
이거 광고야.
아, 그렇네.
우와, 꼬막 비빔밥?
우와, 꼬막 비빔밥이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바람 소리 진짜 뭐야.
이건 뭐?
<laughs> 뒷돈 약간 반 나가 있는 <laughs>
이 정도면 차 아니지. <laughs> 어때? 좋지?
아직 안 먹었는데?
음.
<laughs> 아니, 좋냐고.
아, 너무 좋아. 근데 지금 기...
야, 이 꼬막 비빔밥. 음.
맛있어?
야, 건강해.
음! 음!
맛있어.
음! 아니, 이걸, 이걸 먹고 어떻게 그만큼만 표현할 수가 있어.
어때?
음! 완전 기름지고 완전 맛있어.
나 기름진 거 좋아해.
먹어봐. 근데 이 바다 바람 맞으면서 먹으면 약간 뭔들.
그니까.
음.
여기서 뭘 먹든 맛 없겠어? 어.
우와!
맛있지?
웃소에 남아있는 애들에게 영통을 걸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좀 약 올려야지.
<laughs>
예!
하이로 하이로.
Hello!
안녕. 여기 우리 차 안에서 있지.
차 안에서 놀고 있어. 맛있는 거 먹고.
차에서 우리 맛있는 꼬막 비빔밥 먹지로.
오!
파전도 있어, 파전도. 그리고 더 대...
근데 더 놀랄 게 있어.
자, 보여줘.
보여줄게.
<laughs>
지금 서울은 비 온다는 소식이 있던데?
아, 여기, 여기 날씨 너무 좋아.
진짜 천둥 쳤어?
여긴 지금 천국, 천국. 거긴 천둥.
<laughs> 다음에 같이 와. 바이.
안녕.
<laughs> 웃기다.
<laughs>
뭐라는지는 거의 안 들렸어.
맞아, 안 들렸어.
그냥 할 말만 했네.
바닷가 쿵쿵따.
쿵쿵 따!
가위질 쿵쿵 따.
쿵쿵 따!
찍어서?
된다. 이렇게 뒤로도 찍을까?
어, 좋아.
우와.
자연의 소리, 파도 소리.
내가 아까 점심 먹다가 좀 찾아봤는데 야경에 대한 얘기가 진짜 많았어.
야경.
경주 오면 야경을 봐야 된다. 김수민 님이
오.
음.
한복 입고 월정교 배경으로 야경 사진 찍기라고 해주셨는데, 한복은 우리가 지금 입을 수는 없지만 월정교를 배경으로 야경 사진 찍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인생샷 건지기.
오.
인생샷 건지기.
오.
와, 그럼 우리 차 안에서
차 안에서.
차 안에서 어떻게 찍을 수 있을 거야. 괜찮아? 월정교 갈래?
월정교
좋아, 좋아.
응, 월정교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예.
우리가 전화로 비 온다고 놀렸는데 갑자기 여기가 비가 오네. <laughs> 놀려서 벌 받았다.
와, 이게 월정교야.
짱 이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이따가 불 들어오면 더 멋있겠다.
음.
그니까.
어, 여기서 만약 뭔가 사극 찍어도 진짜 될 것 같아.
자, 월정교에 도착했는데
도착했다. 야경까지는 좀 시간이 남은 듯 합니다.
좋아요.
해리가 하도 사달라고 했던 경주빵을 배달로 기념품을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차 안에서 별거 다 한다.
네. 주문했어. 찰보리빵 삼십 개 입.
오.
여기 앞에로 주소도 입력해서 했습니다.
와, 배달와 일로 그러면?
어.
그럴 것 같아.
그 이후로 더 파김치가 됐어.
야, 너 나온다, 너.
나다, 나다, 나다.
어, 저희 앞에 이쪽에, 아, 뭐지? 보이시나요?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저희 차 안에서 못 나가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와, 해냈다. 음, 음, 음. 약간 쫀득쫀득.
음. 따끈따끈하게 이거 지금 만들어진 거 아니야, 이거 여기서.
따끈따끈하진 않은데? 아.
시뮬레이션 해봐.
응.
아, 그래, 그래.
야.
<laughs> 어, 이런 식으로.
응, 이런 식으로 찍으면 될 것 같은데?
오, 이거 괜찮은데?
그지?
자, 하나, 둘, 체크. 하나, 둘, 체크.
<laughs> 반쪽뿐인 소정 플러스 반쪽뿐인 디투. <laughs> 다들 어디 갔어? <laughs>
인생, 인생샷 건지고 있어.
이거 봐. 잘 나오지 않았어?
우와.
어, 좋아, 좋아, 어, 좋다, 좋다. 빵끝.
아, 우리 같이 셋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찍으면 좋겠는데.
어, 이렇게 조심. 오케이. <laughs> 됐다, 됐다, 됐다.
까꿍. 까꿍.
와, 잘 나온다.
어, 좋다, 좋다.
응, 좋다. 좋다.
<laughs>
자, 이거 이제 찍은 거 확인해보자.
어, 먼저 내려가.
오, 이거 잘 나왔다.
어, 잘 나왔다.
<laughs>
<laughs> 되게 힘든 하체를 모르겠어. 근데 하체가 힘들다는 게 티가 안 나. 와.
어, 우리, 우리 찍는다.
아, 우리 찍은 거다.
아, 진짜 웃겨. <laughs> 우와, 이런 거 잘 나왔다.
아이, 귀여워, 이거 잘 나왔다.
포즈 맞추는 거. 여기 뒤에도 다 잘 나왔고.
응.
그러게. <laughs>
이걸 이렇게 해내네요.
<laughs>
와.
우리가.
성공!
성공!
미션 성공! <laughs>
대박. 자, 저희 이제 밤이 될 때까지 열심히 경주 여행을 즐겨봤습니다.
와.
이야.
차 안에서 이렇게까지 즐길 수 있을지 저희는 진짜 몰랐는데 생각보다 되게 재밌었고, 저희가 지난번에 보내줘 경북 보드게임 했었잖아요.
그쵸. 제가 우승을 했었죠.
네, 소장님이 갖고 있었던 지역 중에 하나가 경주였고 다른 지역들이 있었잖아요.
김천, 영천, 영양!
네.
응.
이 세 군데에 실제로 오프라인 부스가 세워진다고 합니다.
진짜?
소송님이 그 뽑은 갖고 있었던 그 도시에
그니까.
아니 그냥 내 보드게임에서 이거 한 건데 거기에 부스가 세워져?
응.
거기에 소송님 덕분에 방역물품이랑 경품을 지급해주는 그 오프라인 부스가 세워질 거예요. 그래서 안심 관광할 수 있도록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아, 안녕. 아, 아쉬워. <laughs> 우리 또 여행 오자.
진짜.
뚜루뚜뚜뚜뚜뚜루루 웃소.
뚜루뚜뚜뚜뚜루루 우리 조합이 좋다면 댓글로 많이 응원해줘!
<laughs>